이번에도 작업기입니다. 뭔가 대단한 그림을 그리는 건 아니고, 이건 제가 언제였더라? 이것도 제가 그림을 되게 띄엄띄엄 그리거나 막 그래요. 뭐 그리다만 그림이 정말 농담이 아니라 100장 단위로 있는데, 이거는 그 중에 하나를 꺼내서 그려보는 것입니다. 저가 약간 마음이 헛헛하거나 지금 약간 그냥 손만 움직이고 싶을 때는 나무 아니면 돌을 그리곤 하거든요. 이렇게 대충 실루엣만 잡아서 이렇게 묘사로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어지는 것 같고 고민도 없어지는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저 브러쉬, 풀 브러쉬 제가 많이 쓰는 브러쉬인데 저 브러쉬가 아트스테이션에서 구매한 건데 전 꽤나 괜찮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합니다. 뭐 전에도 아마 소개한 것 같은데 뭐라고 해야지? 세부사항? 덧글 같은데 아마도 올려놓을 테니 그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톡톡 치기만 해도 되게 풀이나 뭐 그런 거 하기는 좋아서 방금 치찰음이 들어가겠다. 죄송, 죄송. 최근에 드는 고민, 약간 번뇌가 많은 시기랄까. 뭐 프로젝트가 항상 잘 될 순 없고, 잘 되던 프로젝트라도 결국에는 언젠가 끝이 오는데 그 끝을 어떻게 잘 마주해야 할까에 관한 고민입니다. 서비스 종료가 뭐 결정된 건 아니지만 뭔가 그런 것들, 뭐 고민이 많은 시기입니다. 저도 이제 뭐 나이도 많고 경력도 많아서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laughs> 내가 한 10년 차째부터 했던 것 같은데 <laughs> 10년 차 되면 36, 7인가? 지금은 뭐 16년 차입니다. 15년을 여기에서 했고 운 좋게도 다행히도 근데 꽤 많은 시간을 했구나 하는 것과 <laughs> 뭔가 고민이 많은 시기입니다.
아이고, 이거는 꽤나 좀 그리다 만 그림을 오래간만에 그려보는 거고, 하늘은 제가 이미 여러 번 썼던 소스이고, 이 그림 어떻게 시작했냐면 아마 뭔가 나무 텍스처를 이렇게 만들다가 되게 나무 같다 하면서 그냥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림이 아무 생각이 없네요. 약간 실루엣도 저거 편집해야겠다. 나무 실루엣도 막 대충 막 이렇게 이렇게 해도 뭐 자연물은 이상한 실루엣이 있어도 어색하지 않으니까 이 눈 아픈 효과라고 해야 되나? 요건 제가 좋아해서 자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림을 집중하게 하기에 되게 좋아서 포커스를 가운데에 가져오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그리고 이런 낙서 같은 그림에선 좀 퀄리티가 낮아 보이는 부분들을 <laughs> 덮는 느낌으로. 그림이 완성이 됐네요. 넋두리만 하지. 이건 작업기라기보단 넋두리인 것 같은데. <laughs> 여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